안녕하세요. 불편한 티비 이상혁입니다. 아, 저희가 이제 음식 맛집을 소개하는 프로그램이잖아요. 아, 우리 maoband 조금 전에 타이틀곡이었잖아. 마오마오.
예.
음.
어, 그거 한번 일 절부터 이 절까지 쭉 한번 들어볼까요?
아니야, 아니야. 우리 원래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
우리가
뭐 신청곡 된다는 얘기야?
아, 신청곡 아는 노래면 되죠. 신청곡이 들어왔어요.
신청곡. 아,
뭐, 뭔 신청곡이 들어왔는데?
아, 댓글을 안 보니까
다른 가수의 노래를 올리면 이게 저, 저작권 때문에 안 되지 않나?
잘 되시는 분들이 고민하는 거고.
채널 잘 될 거 아니야?
아니 지금은 잘 안 되잖아요.
불편한 티비 도와주십시오.
음.
안 도와주셔도 괜찮아요.
어허, 거말 신청곡 있는지 한번 봅시다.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야?
채삭방 채널 삭제방.
예,
형 나,
자, 자, 자.
아,
우리는 잃을 게 없어. 오.
아 그러지 마. 아이, 왜 이래?
댓글 신청곡이 없는데.
그 거기 있어 있어요.
신청곡이 없다는데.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채삭방 가자고.
이상해. 믿을 수가 없어. 준석이 말도.
채삭방.
아, 데, 댓글이 스무 개요 지금.
치사봐.
스무 개 가운데서.
아니 그 대댓글 아니 아니 그거 있, 아니 있어요.
대댓.
남행열차용 이렇게 누가 달아놨어요.
<laughs>
어, 또 마오코 하나 없나? 마오코?
났나요?
난나야.
난나야.
야 근데 이게 난나야가 A 마이 A 코드로 돼 있냐?
B B였잖아.
아이 아직 아니잖아.
자, 그러면 우리 마오밴드와 함께 하는 거니까 마오 어?
아직 아니잖아.
돌아가지 않나?
안 돌아가.
끊어서 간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냥 끊어서 간다고 했잖아. 끊었어. 아니야.
아 돌아가는 거야?
아니야, 안 돌아가. 아 그래. 아. 우리 난나야를 하도 안 불러가지고 아, 아 뭐 하, 하다 보면 지가 가겠지 뭐. 나는 뭐 신경 안 써.
마오밴드의 난나야. 아, 듣기 전에 어떤 곡인지 살, 살짝만 소개해주면 듣는 분들 이해가 편할 것 같아요.
아 이게 참 이게 마음이 아픈 노래예요.
서글픔 때문에 아내에게 바친 노래가
음.
그렇지.
되겠네요.
그쵸. 근데
아 역시 방송이.
아, 아 들어보면 굉장히 좋아요.
음.
자, 난나야 박수!
난나야.
와, 와.
내가 틀린 게 아니고 춘석이가 틀린 거야. 아까 일 절에 왜
내가?
근데 지금
보일
뭐
틀린 분은
거야잖아. 지는 거야가 아니고.
지는 거야.
아, 싸우지 좀 마.
일 절에는 보일 거야. 이 절에는 지는 거야. 너 왜 이렇게 헷갈려 하냐?
그럴 수도 있지.
그래놓고 이거 안 틀린 것처럼 <laughs> 내가 헷갈린대.
아니 형, 형이 얘기를 안 하면 아무도 몰라.
와. 아니 근데 확실하게 해야 돼 이건.
꼭
안 되겠다.
근데 아니 잠깐만.
그랬어야만.
속이 후련했냐?
맨날 그 서로 싸우고 막 이러는데 그 안에서 또 애정이 있잖아, 그죠?
음.
애정이 있고 없어.
없어요.
어, 그래. 이 노래 난나야 들으니까 왠지 모르게 좀 힘이 나는데 지금 상황에 잘 맞는 것 같아.
네.
아, 코로나십구 때문에 뭐 경제가 어렵다고 하지만 그래도 어, 죽는 것보다 더 쉬워.
음. 음. 그쵸. 근데
아 역시 방송이.
아, 그러자 우리 불편한 티비 밥을 언제 시켜 먹냐?
아, 내 전화기 좀 거기. 네, 그거 내 거예요. 어.
요거 말고 나 그것도 괜찮던데 준석이 너가 그때 곡 만든 거
뭐?
아, 그거 아직 우리 녹음이 안 돼가지고
아, 그거 데모 녹음 상태라.
미완성이긴 한데 그래도 괜찮더라고.
지금.
락 발라드, 락 발라드.
어, 좋지.
아, 또
너무
락
락발라드야 이게?
그
발라드.
<laughs>
노래 좋지 그거.
<laughs>
아.
참 재주가 많아. 재주가 많죠.
아이, 별 말씀을.
어?
여기 김치찌개 이 인분.
어.
난 집에 가서 먹으면 돼.
밥 먹, 나 먹고 왔는데?
아, 나도 안 먹어 형. 나도 안 먹어.
아, 그러면 됐어 그럼. 이제 분량 채워야 되잖아.
우리는 노래 두 개 들어가고 오프닝하고 먹는 거 찍 같이 먹고 그냥 끝나면 돼.
어, 이러면 끝나는 거잖아. 어, 어. 근데 우리는 조금 더 해야 돼.
우리도 괜찮아.
아니야 왜? 또 점, 준비하는 것도 힘들어.
건방 떤다 또 이거 또.
아이.
어? <laughs> 건방 떤다. 어?
스웩.
블로리아. 아, 블로리아.
사골, 사골. 아, 그 참 그거 있어요.
잔잔한.
그 신청곡이 그, 아니 어떤 분이 지인인데 전화가 와서 유튜브 계정이 없대요.
또 있어 신청곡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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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 요즘 시대에 유튜브 계정 없는 사람도 오랜만에 보는데 그 전화로
우리 아버지 계정 없어. 씨.
뭔 노랜데?
와가지고 아 옛날이요.
아, 전화로.
아씨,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
에? 아 진짜 천안 사시는 한 모 씨가
아, 됐어 이제. 아이, 빨리 아 옛날에 하고, 아, 빨리빨리 우리도 끝내는 쪽으로. 아, <laughs> 최대한.
그래요, 그래요. 우리는 분량 다 찍었어. 어.
아, 고생했어요. 아, 상혁이 맞죠.
밥 먹을 때만 같이 찍어야 돼, 형님.
아, 아, 우리 또
밥 먹을 때 같이 이제 찍고 밥 먹은 다음에 멘트하고 노래 끝나고 이렇게 할까?
아,
러시아에서 비행기 타고 배 타고 왔다.
불편한 티비 쉽게 가네.
그냥 거저 먹는 것 같아.
그럼 그럼.
벌써 끝났대.
예, 참, 우리는 참.
우리는 우린 절반도 안 나와 이걸로.
아,
아, 옛날이요. 자, 박수로 청합니다. 박수.
이제는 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잊어야지.
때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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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쳐.
다시 다시. 아, 내가 옆에 들었는데 연습 진짜 하나도 안 했네.
아니
우리 연습 안 하지.
안 하지.
아, 근데 야, 노래 너 왜 이상하게 부르냐?
시청자가 그
아니 그 키가 왜 이렇게 낮아?
아니, 원단을 부르려면 원단식으로 불러주던가 코러스를 맞춰줄 수가 없잖아.
아, 진짜 불편합니다, 여러분들. 어?
아니 이게 무슨 원단이야?
왜 네 맘대로 불러?
원단은 저기 옷감. 형, 형 원단은 이 옷감이 원단이고 원곡, 원곡 땅끝으로 들어가.
원단으로 좀. 아니 아니 이걸 내가 노래 아니.
저희가 불편한 티비가 아니라 여기가 진짜 불편한 티비네요.
어, 이렇게 불러.
<laughs> 상혁 씨는 좀 가만히 있어봐.
아니, 엉
이선희가 불렀던 스타일로 해야지. 내가 화음을 넣어주지.
내가 이선희가 아니, 내가 이선희냐고.
화음을 넣어주려면 내가 맞춰야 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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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럼 둘이 부를 때는 너 혼자 부를 때나 네 맘대로 하라고.
알았어.
maoband 해체하겠습니다 오늘. 이번에서 음 안 맞으면 다른, 다른 거 부르기.
파도처럼 꺼져.
솔직히 박수는 못 치겠다.
아, 됐어요.
<laughs>
그런 마음에서 우러나지 않는 박수는 저희도 필요 없습니다.
그, 아,
연습 좀 하라고 내가 했잖아.
어, 형,
연습도 안 한 노래를 자꾸 시키냐고 너는.
어쨌든
형 기타 치다가 띵, 띵 할 때마다 나 쳐다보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아요?
나도 헷갈리잖아. 외우지를 못하니까 이게 야 이제 나도 이제 늙었나 봐.
아, 알았어, 알았어.
이게, 이게 헷갈려, 악보가.
눈이 눈이 침침해가지고.
아, 선글라스까지 껴가지고 그런가 더 헷갈려.
앵간히 좀 싸워.
죽겠다.
<laughs> 앵간히 좀 싸우고.
아,
아, 근데 헷갈려, 헷갈려, 헷갈려.
자, 어쨌든 뭐 어, 우리 불편한 티비 분량은 다 어느 정도 뽑은 것 같고,
아,
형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우리 마오 밴드만 알아서 분량
이
아,
다 뽑고요.
저 가만히 좀 계세요.
아, 우리 이제 그 사무실 올 때마다 먹던
<laughs>
아,
건데 김, 김치찌개 백반 여기 진짜 맛있습니다. 그래서 아, 약간 좀 분위기 좀 그 다질 겸 김치찌개 먹고 그 다음에 maoband 합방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아.
자, 잠깐 끊겠습니다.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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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네, 상혁 씨도 뭐 심심하시면 참가해요.
<laughs> 지금 우리 지금 하는 거야?
<laughs> 아, 하는 건데 아니 나 되게 좀 뭔가 이 합방이라고 콜라보 콜라보 예?
아, 참. 어, 어. 그럼 결혼한 거야? 결혼한 거야?
이 뭔 개소리야!
자, 아,
불편한 티비와 함께 하고 있는데 아, 이 불편한 티비 정말 불편합니다.
불편한 티비 분량은 다 찍었으니까 여러분
어떡하라는 거야? 예,
아, 그러니까
이젠 마오 아, 쪽으로 하세요 그냥.
아. 아니 왜 마이크를 자꾸 또 떠들어대?
어,
아니 그 자기네가 같이 하자고 불러내놓고 자기네 분량은 끝났다고 남은 시간은 이제 우리끼리 하든지 말든지 하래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우리는 끝나라는 얘기지. 예. 아,
솔직히 얘기를 하면 네, 뭐 우리가 얻는 게 훨씬 많죠.
그렇죠. 어, 이, 이분들이 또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또 이렇게 발 벗고.
예. 도와주러 왔는지 뽑아 먹으러 왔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 좋게 좋게 생각할까?
아니 그냥 저, 좋게 좋게 생각해. 긍정적으로 항상. 아, 우리가 아, 처음 시작했잖아요.
아. 네, 그렇죠.
저번 주에 처음 시작했는데 반응이 생각보다 아, 우리 maoband 이번에 유튜브 찍은 거 올라, 올라왔는데 너무 재밌다 얘기를 했더니 자기도 한번 그걸 봐야겠다 하면서 보면서 구독까지 눌러줬어.
크, 형 우리 왜 한 시간씩 찍는 줄 알아요? 형 이런 얘기로 분량을 다 날려버려가지고 그래.
아, 다 어려워.
자꾸 사적인 얘기 좀 하지 마.
<laughs> 아, 아, 미안해요.
아, 이 날씨가 생각보다 좀 빨리 안 따뜻해지는 것 같지 않아요?
음. 아, 추워져 가면 갈수록. 경기도 어렵고 어, 코로나도 자꾸 좀 쭈그라들고 있죠?
예.
예.
아, 이게 마음이 추우니까 몸도 더 추운 것 같아.
아, 아, 그래요. 아니, 준석 씨는 살부터 일단 쪄야지 덜 추울 것 같아.
아니, 나 살 안 쪄도 되니까 통장이 좀 통통해졌으면 <laughs> 좋겠어.
아. <laughs> 아, 아 그래.
아, 요새 통장이 좀 빼짝 말라가지고. 예.
아.
다이어트도 안 시켰는데 지가 다이어트를 알아서 하고 있어요.
좋지 뭐.
네. 아, 좋다고?
아. <laughs> 돈 안 들어가고 좋잖아. 남들은 살 빼려고 고생하고 있는데.
저기 그 무슨 말을 할 때 형 좀 그 뇌를 거쳐서 좀 <laughs> 말을 해요.
아.
그냥 폐에서 나오는 공기를 그냥 내뿜지 말고 예, 한번 좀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해줘요.
<laughs> 아, 아 그래? 어, 알았어. 음. 너나 잘하세요.
그걸 무슨 통장에 지금 살이 빠졌다는데 지금 잘 됐다고.
아, 아유, 나는 그냥 긍정적인 마인드로.
그건 긍정적인 게 아니라 <laughs> 약 올리는 거 아니에요?
내가? 아, 나도 죽겠어.
어, 형은 떼돈 벌잖아.
아, 대출 신청 두 군데나 해놨어요.
형도 했어?
아, 우리 둘이만 너무 얘기하다 보니까 구경하시는 분들이 저 새끼들 지들끼리 논다.
여러분
이러면 어떡해?
이런 얘기를 하지 말라고. 지금 또 십 초 날라갔어 분량 못 쓴다고 이런 거는.
아, 이런 얘기를 하지 말라고. 아, <laughs> 아, 알았어.
예, 구경을 하든 말든 사람들은 몰라.
아, 아, 그래. 아, 지, 지나가는 사람들 쳐다보고 웃고 가고 있어요, 지금.
예. 아무도 안 지나가는데?
아, 아니, 내가 좀 하지 말라고.
왜 거짓말해? 아무튼 입만 열.
아,
아우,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제 노래 한 곡 준비한 게 있어요?
노래 한 곡 할까요?
아, 예.
아, 준비한 거 있냐고?
아, 없지 뭐, 없지 뭐.
준비한 건 없지. 예, 형이 준비해 와야지 노래는.
아, 추워서.
예. 손이 꽁꽁꽁.
추워서.
아, 안 돼!
네, 슬픈 계절에 만나요.
아, 그거 했잖아.
<laughs> 안 했지. 언제 했어?
지난주에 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했어.
어떻게 하는 건데?
나는 그 노래 그때도 몰랐고 지금도 몰라.
안 했다고. 그래서 귀뚜라미 울어.
조금만 불러봐요. 네, 했어, 했어, 했어.
안 했다고.
했어, 했어.
안 했다고.
손모가지 걸어.
배 건들지 마! 손모가지 날라가 본 게.
네.
아니 아까 그
아, 지난번에 그 노래 안 했는데.
사랑인 줄. 너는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
뭐 팀 리더라고 하는데 리더에 대한 힘을 전혀 안 실어주네.
아, 사실 제가 리더입니다.
<laughs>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아, 내가 리더예요.
아, 우리는 항상 바뀌나 봐.
아, 저, 아니 내가 불편해가지고 옆에서 듣는데 불편해가지고 안 껴들 수가 없네.
이, 이 지금 우리 프로그램 이름이 이십 세기의 마오쇼인데 이십 세기의 마오쇼인데.
아, 그렇게 말하지 말라 그랬잖아.
아, 이제 봐봤어.
아, 왜 욕같이 말을 해.
아, 아 그래? 에이씨.
자, 밥 먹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봐봤습니다. 불편한 티비 봐봤으니까 밥 먹고 어, 다시 또 우리 maoband 어, 마오마오의
<laughs> 아.
아, 이거 편집 힘들겠다.
촬영.
우리는 maoband 생계형 남성 듀오 각자 먹고 살다가.